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추명가 팔 번은 십이신살 중에서 지살과 역마살에 대하여 말합니다. 추명가 팔 번은 제일 장 남명편에서도 제일 절 선조, 부모, 형제편에 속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명가 팔 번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역마지살, 일주합은 방외차중, 출생이요. 약불기연, 병원 출생, 틀림없는 사실이다. 먼저 지살과 역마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살이란 삼합의 첫 글자로 인오술생의 인, 신자진생의 신, 사유축생의 사, 해묘미생의 해가 지살에 해당합니다. 역마살이란 지살을 충하는 글자로 인오술생의 신, 신자진생의 인, 사유축생의 해, 해묘미생의 사가 역마살에 해당합니다. 지살의 작용은 이동, 이사, 변동 등이 있으며 역마살의 작용은 충돌, 이동수, 변동수, 이별수, 해외이동수 등이 있습니다. 지살과 역마살은 작용이 비슷하지만 지살보다 역마살이 더 큰 작용을 한다고도 하고, 지살은 자의에 의해서 이동하지만 역마살은 타의에 의해서 이동한다고도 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마지살 일주합은 역마살이나 지살이 일주와 합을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방외란 방 밖을 의미하고 차중이란 이동 중임을 의미합니다. 역마살이나 지살이 일주와 합을 하면 방 밖이나 이동 중에 출생하였다고 말합니다. 약불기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병원 출생이 틀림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거의 모든 아이들이 병원 출생합니다. 그렇다면 요즘의 아이들은 역마살이나 지살 하나쯤은 모두 가지고 태어나는 걸까요?
오늘의 비법 전수입니다. 오늘은 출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식상이 형충된 사주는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왕 모세 사주이거나 인수가 많고 식상이 허약한 사주는 난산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 낳다가 위험한 경우가 많으니 큰 병원에서 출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명가 팔 번은 역마살이나 지살이 일주와 합을 하면 방 밖이나 이동 중에 출생하거나 병원에서 출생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